자, 성경을 그 근데 그냥 검은 성경을 가지고 예.
목사님, 목소리 크게 하시면 또 목 아프시네요.
아, 아. 아.
안 나오는데?
아.
안 돼요.
아. 아.
맞아요.
해보세요.
아, 검은 성경을 가지고 예, 그냥 성경 가지고 볼 때 문제가 뭐냐면은 예, 여러분 그냥 성경을 보면은 대충 그냥 읽으세요. 그냥. 그냥 읽는, 읽으면은 성경이 진짜 말하려는 게 안 잡히거든요. 한 절만 가, 여기 이제 한두 절만 가지고 이제 성경을 어떻게 봐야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저 앞에 보시면 구 절에서 구 절, 십 절, 십일, 십이, 네 절이에요.
내려놓고
자, 그 네 절을 가지고 성경을 보는데 여기 보면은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한다. 기도하기를 그치지 않고 구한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원하노라까지 가죠. 그럼 여기서 너희로 하여금부터 해서 감사하게 하시기를까지가 기도예요. 구하노니 원한다. 여기는 이제 기도죠. 기도. 여기까지 기도예요. 기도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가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주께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두 번째, 모든 선한 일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세 번째, 네 번째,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다섯 번째, 그 영광의 힘을 좇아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여섯 번째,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여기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를 기도해요. 자, 그러면은 여기 일곱 개의 기도 있죠. 일곱 개 기도. 우리가 옆에 사람 보면서 이 일곱 가지 기도 중에 하나라도 하시는 거 있는지 한번 보세요. 옆 사람 보면서, 자녀를 보면서, 배우자를 보면서. 이게 바울의 기도예요. 기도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주어, 목적어, 서술어를 가지고 성경을 이건 공부하게 돼 있어요. 근데 주어, 목적어, 서술어가 왜 중요하냐면은 누가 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보시면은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는 것. 이게 상당히 중요하죠. 일 번이 제일 중요하죠. 근데 요거를 누가 해야 될까요? 누가? 보세요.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는 것, 요거를 누가 해야 될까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죠.
네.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네.
하시기를 원한다. 그죠? 근데 이게 어, 그 하시고, 두 번째, 주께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자, 내가 주님께 합당히 행하고 범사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 내가 해야 될까요? 누가 해요? 예?
하나님.
여기 문장에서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성령.
문장에 잘 보시면은 주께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도록 기도하죠.
네.
그렇잖아요. 그 사람이 할 거면 내가 뭐 기도할 게 뭐 있겠어요. 자, 주께 합당히 행하고 범사에 기쁘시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하신다고요. 그 다음에 모든 선한 일의 열매를 맺는 것, 내가 모든 선한 일의 열매를 맺어요.
음,
열매를 맺게 하시고,
하시고.
음, 하나님.
하시고, 그죠? 기쁘시게 하고, 열매 맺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고, 능하게 하시며, 이르게 하시고, 합당하게 하심.
네. 하시고.
자, 하시고, 하시고, 기쁘시게 하고, 하시며, 하시고, 하심. 색깔이 뭡니까?
빨간색.
빨간색이죠. 빨간색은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공부에서 내용 파악도 중요하지만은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누가, 누가 하느냐, 누가 하느냐. 근데 이거를 여기서부터 일곱 가지, 일곱 가지 기도 제목이에요. 기도 제목인데 제일 마지막에 결론이 뭔지 아세요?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한다.
음,
보세요. 하나님 쪽에서 우리를 너희로 하여금 그랬죠. 하나님이 너희로 하여금이라는 게 목적어예요.
음,
하나님이 너희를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신다.
네.
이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한다.
음,
우리, 우리를 할 일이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네.
하나님의 뜻을 알, 알게, 아는 것으로 채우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도 주님이 하신다고요. 그, 그래서 이걸 감사, 감사하면 돼요, 우리가. 모든 선한 일, 모든 선한 일의 열매를 맺게 하시죠. 내가 열매 맺는 게 아니죠. 모든 선한 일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죠. 주어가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우리를 모든 선한 일의 열매를 맺게 하신다니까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는 것에, 것에 자라게 하나님이 하시고, 예. 너희로 하여금 그 영광의 힘을 좇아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죠.
아멘.
하신다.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그러니까 보세요. 우리가 견디는 거, 오래 참는 거, 내가 해야 된다고 생각했죠.
네.
기-, 이 오래 참음이 색깔이 뭐예요?
빨간색.
빨간색이죠. 빨간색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고요. 네. 여기 목, 이 만든 목사님이 견딤은 우리가 하는 거라고 이렇게 해놨잖아요.
음.
여기 견딤이 이렇게 그리스도인이 하는 견딤이라고 이렇게 요 색깔을 해놨잖아요. 그리고 기쁘시게 하고도 그리스 성도가 하는 걸로 해서 하고 해놨죠.
네.
요 하고에 사실은 분홍색을 칠해야 돼요.
음.
성령이 하는 거.
네.
음. 보세요. 원래, 원래, 원래 주어가 하나님이 기쁨으로 모든 견딤. 그냥 견디는 게 아니죠. 모든 견딤이죠. 그냥 견딤이 아니고 기쁨으로 견디고 모든 것을 견디죠. 기쁨으로 견디게 하고 모든 것을 견디게 하시고 누가? 하나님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아멘.
그러니까 주어를 아는 것이 주 하나님이 하신다를 알면 내가 일이 없어져 버려요. 그리고 견뎌지고 오래 참아진다는 거예요. 저절로. 자, 그 다음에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빛 안에 있는, 빛 안에 있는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성도가 받은 것은 그리스도를 기업으로 받았어요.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하나 아버지께. 자, 우리가 빛 안에 있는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해요? 안 해요?
합당하죠?
네.
그러니까 합당하게 하신 일 있죠?
네.
끝났죠 벌써.
네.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우리는 감사, 우리 감사하는데 이게 우리가 해야 되니까 파란색 해놨죠?
감사하게.
네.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한다. 감사조차도 우리가 감사가 안 돼. 그래서 <laughs> 감사하도록 기도하죠.
아멘.
감사도 하나님이 감사하는 마음을 줘야 감사하는 거예요.
아멘.
누가 하느냐를 찾는 것이 성경 공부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음.
근데 성경을 이렇게 한글로 성경, 한글로 적혀 있으니까 만만하죠. 그냥 막 읽어나가요. 무슨 뜻인지 하나도 몰라요. 그래서 누가 하느냐를 찾게 만드는 게 주어, 목적어, 서술어죠. 그래서 너희로 하여금이 이게 목적어예요. 그리고 여기서 글씨체가 이게 궁서체라 그래요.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의 하나님의 뜻을 여기까지 목적어라. 네, 목적어고. 네, 여기도 똑같네요. 네. 어, 여기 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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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기를까지가 다 목적어라. 여기가.
음.
너희로 하여금부터 시작해서 하시기를까지 다 목적어라. 주어는, 그죠? 주어는 이게 감춰져 있잖아요. 하나님이 주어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너희로 하여금 이까지 일곱 가지. 일곱 가지를 해 주시기를 원한다. 이거 주어 목적 서술을 모르면요, 구, 십, 십일, 십이 절이 무슨 말을 하는지 하나도 몰라요. 음. 눈뜬 봉사해. 음. 근데 알면 일곱 가지를 다 챙겨 먹을 수가 있습니다. 챙겨 먹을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일곱 가지, 여러분, 이게 아버지가 하시는 일이죠.
네.
그러니까 기도하는 거잖아요. 아버지가 하시도록. 아버지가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이 하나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워주시고, 주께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해주시고, 모든 신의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해주시고, 하나님 아는 것으로 자라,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해주시고, 그 영광의 힘을 줘 능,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해주시고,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해주시고, 빛 안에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게 합당하게 해주신 아버지께. 그러니까 여기서 기도는 이거요. 다 줄이면 하신, 하시고 하시고 기쁘시게 하고 하시며 하시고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한다.
아버지.
<laughs> 한글 문장인데 그냥 읽어가지고는요 감을 못 잡아요. 너무 길기 때문에. 너무 길어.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하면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한다.
일곱 가지를 하신, 하셨죠. 이게 사실 하실 게 아니에요. 하셨고, 어? 기쁘시게 하셨고, 자라게 하셨고, 능하게 하셨고, 오래 참으면 이렇게 하셨고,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 원하는.
음.
한마디 이거죠. 빌립보 성, 이게 골로새 성도들이 하나님께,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감사가 넘치도록.
음.
감사만 나오도록
음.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기도예요. 아, 우리 자녀가, 우리 배우자가, 우리 성도가 하나님이 하신 일곱 가지를 알고 거기에 대해서 감사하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게 앞부분의 기도. 이렇게 들으니까 요 구절이 아주 쉬우면서도 선명하게 딱 박히죠.
아멘.
이렇게 성경을 공부하는 거거든요. 네. 그냥 한글이니까 쭉 읽으면은 다 빼먹어요. 다 빼먹고 안 잡혀요. 네. 그렇게 이제 읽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됐죠? 네.
음.